창세기 삼십이 장 다 같이 공부를 하겠습니다. 야곱이 그 길을 진행하더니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자, 징조가 이상합니다. 야곱이 이제 외아저씨하고 마지막 담판을 짓고 난 다음에 이십 년 만에 형을 만나러 가는데 그 길 가운데 하나님의 천사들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떼를 지어서 지나가는 것을 만났는데 이 천사들이 야곱에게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그냥 천사들이 떼를 지어서 군대 행렬처럼 지어서 지나갑니다. 그래서 야곱이 그를 보고 난 다음에 이르기를 야, 이건 하나님의 군대다 하고 그 이름을 마하나임이라고 했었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 보면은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날 때는 언제나 둘 중에 한 가지 일이 납니다. 그것은 첫째, 하나님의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천사가 올 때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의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그리고 천사가 나타나면서 아무 메시지를 전하지 않을 때는 그때는 큰 전쟁이 있을 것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큰 사고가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미리 천사를 보내서 하나님의 천사가 그 전쟁에서 주의 백성을 돕기 위해서 나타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야곱을 보면은 야곱이 오는데 천사들이 와서 야곱에게 아무런 메시지를 전하지 않으셨습니다. 메시지를 안 전하니까 이것은 일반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천사가 아니고 하나님의 군대 천사입니다. 이것은 야곱이 이제 아버지의 뜻을 쫓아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형이 군대를 거느리고 야곱을 치러 올 징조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미리 야곱을 위해서 보호를 해준 거죠. 그러므로 야곱의 눈에 이 천사가 나타나게 한 것은 앞으로 큰 위급한 일이 다가올 것인데 그때 낙심하지 말 것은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서 너를 둘러 진쳐 건져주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만일 천사가 나타나서 야곱에게 보여주는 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아니하면 야곱은 낙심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너에게 큰 위기가 다가와도 낙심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벌써 천사를 보내어서 너희 주위에 이렇게 하나님의 군대가 둘러 진치고 있다. 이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 옛날엔 아브라함에게도 천사가 늘 나타나고 이삭은 별 고생 안 했으니까 천사가 나타날 필요가 없었어요. 야곱에게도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근데 구약에는 그렇게 천사가 많이 나타나서 메시지를 전하고 둘러 진쳐주고 했는데 왜 요사이는 눈을 닦고 바로 천사가 안 보이느냐? 왜 그러냐? 여러분, 그 이유가 있습니다. 구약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사람들 속에 계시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하늘 보좌에 계셨지 지상에 와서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메시지를 전하려면 꼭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나 그렇지 않으면 천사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하고 사람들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 와서는 여러분, 하나님 자신이 우리 속에 와 계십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속에 와서 계세요. 그래서 무슨 천사를 통해서 우리가 메시지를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계신 하나님의 성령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그 메시지를 성경에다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기록해서 우리에게 주셨으므로 우리가 성경을 부지런히 읽으면 하나님 천사가 일부러 와서 말 안 해주더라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악 규정을 우리가 알게 되고, 또 우리가 기도하게 되면은 고요하고 잠잠한 음성으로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천사들이 우리 주위에 있는 것을 아는 것은, 왜냐하면 예수님 자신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직접 같이 계시겠다 그랬는데 뭐 천사들이 우리 주위에 와 계신 것은 그건 말할 필요가 없어요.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너희 가운데 있겠노라고 했었으므로 오늘 여기도 예수님이 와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안 보이더라도 말씀으로 우리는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늘나라에 들어오면 말씀의 안경을 통해서 보는 것이죠. 육신의 눈으로 보는 건 아닙니다. 저도 이 안경 벗어버리면 글자 안 보여요. 애달프게도. 옛날엔 그렇게 잘 보이던 글이 그만 이렇게 안경을 벗으면 안 보여요. 그러나 희한하게 이것만 끼면 그렇게 잘 보일 수가 없어요. 아주 초롱초롱하게 보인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하늘나라 보는 것도 이 성경이라는 안경을 끼고 하늘나라를 봐야 돼요. 성경이 바로 하늘나라 보는 안경입니다. 이 성경 떼놓고 난 다음 아무리 볼라 해도 눈뜬 장님이야. 하나도 안 보여 하늘나라. 그러나 성경이라는 안경을 탁 끼면 이렇게 초롱초롱하게 잘 보여요. 하, 성경에 보니까, 성경의 안경을 끼고 보니까 우리 두세 사람이 예수 이름으로 모이면 그 가운데 예수님이 와서 계신다.
그리고 성령께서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아버지가 나와 함께 너희 거처를 같이 하리라. 그러고 보니까 아버지도 나와 같이 계시고 예수님도 나와 같이 계시고 성령님도 와서 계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이 와서 계시는데 뭐 천사가 보이냐 안 보이냐 이런 것 가지고 논란한 처지가 못 돼요. 말할 필요 없이 천사들은 천천히요 만만으로 우리 가운데 와 계신 것입니다. 지금 내가 현재 말하고 있지만은 이 강단 여기에도 천사들이 많이 와 있어요. 어디 악수나 한번 해볼까? 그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행해요. 성경을 통해서 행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당시에는 성경이 없었어요. 성령도 받지 아니했고 성경도 없었기 때문에 그들이 도움을 받으려면 천상 천사들이 직접 나타나서 메시지를 전해주고, 그 다음에는 천사들이 나타나서 보호해준다는 약속도 해주고 그랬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요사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환해요. 성경을 통해서 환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하심으로 기도할 때 우리 환하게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 이 마귀는 루시퍼라고 해서 이 계명성이라는 이름으로 가장 하나님께 가까운 모습으로 지음을 받은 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탄은 하나님 능력에 가장 가깝도록 하나님이 최선의 존재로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 이 루시퍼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천국의 국무총리처럼 행했었습니다. 그래서 천국의 성가대도 전부 가지고서 찬양도 부르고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모시는 그런 천사였는데, 이 계명성 즉 루시퍼가 그 마음속에 교만이 들어갔죠. 하, 나나 하나님이나 다를 것이 뭐냐? 내가 구태여 하나님 종노릇 할 건 뭐냐? 내 스스로가 독립해서 나도 하나님처럼 되자. 이 교만이라는 것이 무섭습니다. 나도 하나님처럼 되자. 내가 종으로 있을 필요 있느냐? 나도 주인 되자. 내가 뭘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겠느냐?
그래서 반역을 하는데 그가 데리고 있던 천사, 천국의 총천사의 삼분의 일을 데리고 반역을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설득력이 있었던지 하늘나라 천사 삼분의 일을 설득해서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종은 어디까지나 종이고 주인은 어디까지나 주인입니다. 창조주는 어디까지나 창조주고 피조물은 어디까지나 피조물입니다. 지음을 받은 자가 지은 자에게 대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쫓겨나서 오늘날 공중에 진을 치고 권세를 잡고 그 천사들과 더불어서 하나님을 계속 대적하고 이 세상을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만듭니다. 그 첫째 케이스가 에덴 동산에서 아담에게 찾아와 가지고서 너 종노릇 하지 마라. 너도 주인 될 수 있다. 꼭 자기가 한 짓 그대로 말합니다. 너 무슨 종노릇 하고 있느냐? 너도 좋다 하다다 선악을 분별하면 주인이 된다. 너 마음대로 선악을 분별한 주인 노릇하지 무슨 종노릇 하냐? 그래가지고서 아담을 타락시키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 온 아담의 후손들을 자기 종으로 손아귀에 움켜쥐고 하는 이런 반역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마귀의 모든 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박살이 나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마귀는 끝없이 이렇게 해서 사람들을 하나님께 대적시키고 그래서 하나님의 피조물인 사람을 전부 지옥으로 몰아넣고 하나님의 가슴에 못을 박게 하려고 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인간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버리고 그 죽었다가 부활하신 능력으로 천하 인류들이 다 회개하면 그 피값으로 다 하나님께로 도로 받아들이게 되니 뭐 마귀의 일이 완전히 낭패가 나고 마는 것입니다. 마귀의 일이 영 박살이 났어요. 마귀의 권세가 거기에서 다 허물어지고 말고 주권이 박살이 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귀는 이제 자기 때만 기다립니다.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육천 년 동안 전세로 내주었는데 아담을 갖다가 종으로 삼아서 그 기간에 이 땅을 마귀가 잡고서 큰 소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세 기한이 차면은 이젠 더 이상 지구에서 마귀가 역사할 수 없습니다. 그때는 이제는 하나님 앞에 잡혀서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영원히 던져버리게 되는 것입니다.